전일 미국 증시 상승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이 2% 이상 상승하면서 가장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특징적인 부분은 장중 내내 상승폭을 확대해 나갔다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장 초반에 이제 유럽장 마감하기 전에 유럽장이 반등해 나가면서 미국장 역시도 좀 반등세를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벤트가 있었던 상승 요인이 뭐냐라고 살펴보면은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이 경기 침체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부분, 그리고 유가가 하락하고 3분기 GDP 성장률 전망치가 좀 하향된 부분, 유로달러 상승, 달러 인덱스 하락 등이 나타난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월스트리트 저널에 이 연준 출입 기자가 있는데 이 기자가 약간은 현지에서는 좀 영향력이 있는 기자, 잘 보는 기자라고 좀 유명한 사람인데 9월 FOMC에서 75bp 인상 가능성을 보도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연준 인사들의 발언들은 긴축에 대한 스탠스를 여전히 좀 얘기를 했습니다. 다만 브레이너드 같은 경우에 특징적으로 얘기했던 거는 경기 침체 가능성에 유의해서 과도한 긴축과 관련된 리스크에 주의해야 된다라고 발언했던 이 부분에 시장은 좀 긍정적으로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0.6% 하락을 했는데 유로 달러가 이제 2분기 GDP가 생각보다는 괜찮은 모습을 보이면서 유로 달러 강세가 나타났고 달러 인덱스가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가 역시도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중국 지표가 좀 부진했던 모습, 그리고 이로 인해서 경기 침체 우려 확대, 결국 수요에 대한 부분들에서 우려가 좀 발생을 하면서 큰 폭으로 하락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이나 업종단에서 좀 특징적이었던 것들은 여전히 좀 유틸리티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기 소비재 쪽에서 자동차가 그래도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고, 운송 쪽에서 항공사 쪽이 좀 괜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항공이 괜찮았던 이유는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에서 3분기 실적 가이던스를 발표를 했는데 기존 가이던스보다 조금은 상향시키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주가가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이던스 상향 요인으로는 수요가 여전히 견조하다라는 얘기를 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인원 감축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했습니다. 이런 부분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아시겠지만 애플에서 이제 신제품을 발표를 했습니다. 가격대에 대해서 기존의 아이비들 같은 경우에 $100 정도 인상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부분을 그대로 유지를 했다 부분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아이고. 환율 원래 전망했던 것보다 좀 빨리 올라가고 있기는 한데 상단 레벨 그렇게 많이 못 올라갈 것 같다라는 의견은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통 조금 특이한 상황 나타난 게 달러 인덱스 이 정도 수준으로 올라가면은 원래 예상하는 환율은 1371원 정도였었는데 1380원 뚫고 위쪽까지 올라가는 모습, 1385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나오면서 요 구간에서, 그러니까 이번 주 구간이 특히나 원화가 조금 약세로 갔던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한국 무역 수지가 예상보다 크게 하회하고 중국에 대한 우려 부분, 그다음에 원화가 변동성이 워낙에 높다 보니까 이 달러 변동성이 높아지는 구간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조금 더 빨리 올라가는 라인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들 반영되면서 1380원 뚫지 않았나라는 예상은 하고 있는데, 지금 달러를 여전히 제일 중요한 포인트로 봐야 된다라는 건 변함이 없고, 달러는 유로하고 엔화 두 가지 통화로 구성돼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게 보셨을 때는 지금 당연히 뭐 달러가 올라간 이유는 긴축 때문이다라고 얘기하지만은 미국하고 유로존의 기준금리 내재 확률 자체가 이제는 고점 찍었습니다. 고점 찍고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오히려 달러 인덱스는 그렇게까지 긴축을 이슈로 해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기는 힘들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뭐 지금 상황에서 유로화 엄청나게 안 좋다, 유로화 깨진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유로화가 만약에 진짜로 문제가 생길 거다라고 하면은 최초의 유로화가 생긴 이후에 수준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거의 유로존 붕괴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얘기는. 그래서 그 상황까지 가진 않을 것이다. 여기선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고, 현재 경제 전망치로 봤을 때 미국 경제 전망치 추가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하향되고 있는 거에 비해 가지고 유로존 경제 전망은 오히려 버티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경제 지표 발표되는 것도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경제에 대한 기대감이 생각보다 달러가 약세 요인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밀어 올린 부분이 있었고, 거기에 금리까지 생각을 해보시면은 여기서 달러 엄청나게 더 올라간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든 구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텍.
어저께 바텍 NDR한 후기 적었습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숫자는 이렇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바텍뿐만 아니라 바텍의 자회사인 레이언스, 그리고 디텍터, 디지털 엑스레이 업체인 뷰웍스, 그리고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는 7개 업체들 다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이유는 사실 이 제목에 썼던 건데, 우리나라 한국 그 디지털 엑스레이 포지션이 중국 업체들이랑 경쟁 상대가 아니라 유럽과 일본, 미국 업체들과 경쟁 상대인데 그들보다 쌉니다, 가격이. 그래서 가격 대비 성능이 좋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같은 이런 글로벌 인플레이션 상황 하에서 잘 팔립니다. 그것 때문에 다 같이 실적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점점 이런 회사들도 이렇게 보급형 제품 라인업을 더 많이 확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뭐 하나 세부적인 내용들이 아니라 큰 그림에서 그런 부분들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분기도 역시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수출 비중이 91%예요. 그럼 당연히 이렇게 원달러 환율 올라가면 그냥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나쁘지 않고, 글로벌 기업들이 가격 인상을 다 많이 했는데 이 기업도 5% 정도 했어요. 좀 덜한 거예요, 다른 기업들보다. 그래서 어쨌든 원가는 올라갔지만 AS 상승은 긍정적입니다. 다만 YY 성장은 안 할 것 같아요. 이유는 작년 3분기 때 85% 이미 성장을 해버렸어요. 베이스 이펙트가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그냥 상황은 좋지만 뭐 성장률이 높진 않다. 딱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보급형 제품에서 잘 팔리고 있다. 이거 하나 보시면 되고, 또 하나는 이 회사가 원래 치과 100%예요. 치과 몰빵인데 여기 보시면 지금 별로 크진 않은데 소형 medical CT 이거 의료용이거든요. 이거를 개발해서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잘 되면 multiple이 올라갈 겁니다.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간단하게 실적은 계속 오르고 있고 multiple은 역사적 최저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에스동서.
네, 아이에스동서 업데이트이고요. 일단은 실적적으로는 별로 제가 걱정을 안 하는 건설사 중에 하나다. 일단 2분기도 실적이 전체적으로 이제 peer들이 뭐 건자재 가격 때문에 이제 원가 조정을 한 거에 반해서는 아이에스동서는 상당히 선방하는 그런 수준을 보여주는 상황이고요. 일단 내용을 보시면은 저희 peer 평균 지금 GP가 2분기에 한 10% 초반 나왔는데 아이에스동서는 이제 OP 마진이 17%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익 체력은 상당히 좋은 회사다 보시면 되고, 저희 3분기가 건설이 이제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계절적 비수기입니다. 그래서 다른 회사들 3분기 실적이 좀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는데 아이에스동선 3분기에 이제 한꺼번에 handover 기준으로 인도 기준으로 인식되는 현장이 하나 있기 때문에 아마 3분기도 실적은 되게 좋을 거다. 이 회사가 이제 장기 한 10년 평균 해보면 ROE가 한 13% 정도 나오는데 뭐 올해 내년까지 ROE 레벨이 지금 절대적으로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실적이 좋긴 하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회사의 특징이 지금 이제 exposure가 대부분 울산, 뭐 대구 뭐 이런 쪽에 있다 보니까 앞으로의 이제 그 장기적 성장성에 대한 리스크가 계속 지금 부과되는 약간 그런 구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목표 주가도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펀더보다는 multiple의 감소가 좀 불가피한 실정. 그래서 장기 평균 PBR이 한 1.38배 정도 되는데 여기서도 20% 더 할인 적용해서 목표 주가 55,000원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추가 질문 없으신가요?